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잠시만. 아트록스에 어디 가니? 아, 저거 그냥 못 들어오는 거 아니야? 아, 진짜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왜 할만하냐? 아, 왜 할만할 것 같지 이제? 상대팀이 판단을 너무 이상하게 했다. 다행이다. 아. <laughs> 아, 이렇게 이기고 미드 차이 생기니까 기분이 좋네 좀. 이거 잔나가 미드 올라오는 타이밍이면, 와, 뭐냐 우리 정글용?
적을 처치. 적을
와, 정글용 뭐냐 방금? 아니, 나 저렇게 스무스하게 예측하는 거 처음 봐. 방금까지 자다가 와서 좀 길게 해봅시다. 방송 시간을 조금 늘려야 될 것 같아서 나도 이제 다시 좀 방송 좀 하루에 6, 7시간씩 길게 하고 싶어서. 어, 야! 아니, 잡은 건데 실수했다.
돌이킬 수 없어.
처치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몸은 안 상해. 어차피 그냥 원래 너무 적게 했던 거여서 방송을. 원래 그냥 제가 방송할 때 스트레스 좀 받아서. 근데 애초에 내가 지금 멘탈이 너무 약한 거여서 그건 같긴 한데.
망설이지 마.
보통 제 방송 이렇게 자주 봐주시는 분들한테는 없는데 가끔 들어오거나 그게 아니어도 그냥 제가 게임 지면 너무 예민해져가지고 그냥 별의별 게 다 스트레스 받는 스타일이어서.
정확히 짚어줘.
근데 카타는 솔직히 저는 선픽으로 하나 후픽으로 하나 비슷한 것 같아요. 애초에 요새 롤 그 미드 생태계가 선픽을 하든 후픽을 하든 상대 미드 나온 챔피언이 뭐 다 그냥 거의 비슷비슷해서 선픽으로 나오는 챔프나 후픽으로 나오는 챔프나 딱히 뭔가 진짜 어렵거나 그런 건 없어서 진짜 작정하고 카운터로 레넥톤이나 뭐 세트 이런 거 정글이랑 같이 컨셉 맞춰가지고 하는 거 아니면 비슷한 거 같아요 전.
마음에 들어. 정확히 짚어줘.
근데 그냥 카타 하기가 너무 어려워.
포했습니다.
선픽 후픽을 떠나서 카타가 너무 약해져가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다이아 3 카타리나 관전 피드백을
마음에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머리를 뽑던 유저였었거든요. 방금은 아리 궁 없는 거 알아가지고 같이 이렇게 플래시해서 들어가면 아리가 만년설의 매혹을 진짜 깔끔하게 바로 연기하는 거 아닌 이상 제가 이런 식으로 잡을 수 있어가지고 또 쫓아가서
돌이킬 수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이스. <laughs>
중하세요.
라칸 뭐야, 라칸 뭐야, 라칸 뭐야. 나이스. 다행이다. 이걸 사네. 맞아, 이게 결국 적응하니까 어느 정도는 이제 이것도 익숙해지더라고요. 지금 이제 데미지 견적 잡는 게. 내구성 패치되고 처음에 진짜 힘들었던 이유가 그 데미지 견적을 아예 다르게 잡아야 돼서 이제 나는 딱 여기까지 하면 될 줄 알았는데, 될 줄 알고 끊었는데 이제 안 됐을 때가 가장 문제인 거였거든. 근데 적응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, 나름. 근데 진짜 완전 잘 크니까 데미지가 시원하게 들어가네.
플레이? 돌이킬 수 없.
아, 콤보 꼬였다. W가 안 나갔네. 그래도 어떻게 벽으로 잘 조여져가지고 위치가.
가엔나 키리비 가엔나 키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진짜
집중하. 사 엘라 사 티리.
그 버프, 아니 그니까 그 조정을 해서 이제 어느 정도 재미를 보기 위한? <laughs> 아, 이거 아니 이거 데캡을 사라고. 우리 자야 라칸 커플이 600원 후원을, 아 진짜 감사합니다. 데캡 돈 딱 부족한 거 알고 후원을 딱 해주네. 뭐야. 그러니까 둘이 사이좋게 그냥 딱 보내주네. <laughs> 아, 라칸 형 이렇게 너무 불쌍하게 죽었는데? 아, 애매하네. 이거 여기 그럼 있는 건 힘들 것 같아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라고 이렇게 내가 뒤에서 한번 빼는 무빙을 보여주니까 이렇게 이제 물리는 거고, 케일이
상대가 안 되네.
아리까지 나이스. 데캡에다가 인장도 10stack이어서 주문력도 되게 높은 상태거든요. Nice GG. 아, 이거 저 말을 잘못 걸어가지고. 와, 사이온상도 라인전 이기는 거 봐. 더 너프 때려야 되겠네 저건. 네, 원하시는 대로. 뭐야. 아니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잠시만. 아트록스에 어디 가니? 아, 저거 그냥 못 들어오는 거 아니야? 아, 진짜. 집중 너무 안 된다. 근데 집중력을 방해하는 요소가 너무 많아. 저렇게 나가면 멘탈이 흔들려서 놓치는 게 되게 많아지는데.
여왕의 명령에 불복하는 자에게 죽음.
함께 뛰는 심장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왜 할만하냐?
나약한 네 자신을 탓해라. 네 고통 곧 내 영광이다.
아, 왜 할만할 것 같지 이제? 내 생각에 존야는 가면 안되고 이 판 그불 괜찮을 것 같은데. 으 씨발. 존야 가면 데미지 부족할 것 같아서. 정확하게 아시네. 그불효율이 나쁘지 않아서.
제압되었습니다.
당연히 그림자 불꽃이 이제 물몸들 많을 때 가장 좋긴 한데 그게 아니어도 이제 마저 없이 체력만 높은 쉴드 있는 챔피언 애들한테도 되게 좋거든요. 사실 걔네들한테 제일 좋아요. 이것저것 따졌을 때. 아, 존야 있어야 되는데. 아, 진짜 애매하다 이게. 바론을 쳐야 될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. 그러니까 시간 주면 지고 빨리 지금 확실히 위할 때 끝내야 되는데. 이러면 진짜 좋은데? 그래도
두려워하는 거야? 내가 곧 무기야.
이러고 존야를 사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이거 나 혼자 해서 슈퍼 플레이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1대3이나 1대4를 해서 3명 정도 데리고 가야 돼요 제가. 그럼 이길만 할 것 같아. 야, 이거 내가 라칸 무시하고 트위치를 잡아야 돼 어떻게든.
외교술은 과대.
이러고 이번에 끝내야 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.
상대팀이 판단을 너무 이상하게 했다. 다행이다.
소환사 한 명.
<laughs> 아, 이런 판 진짜 안 나와요 근데. <laughs> 아, 이렇게 이기고 미드 차이 생기니까 기분이 좋네 좀.